안녕하십니까. 죽기 전에 부자되는 사람의 죽전부인입니다. 오늘은 기업 파산, 기업 파산의 시작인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비드 십구 한번 확인하시죠. 미국이 오늘 날짜로 팔십오만 명가량이 됐습니다. 스페인은 이십일만 명, 이태리는 십팔만 명, 프랑스 거의 십육만 명, 독일 십오만 명, 영국 십삼만 명, 그리고 인도가 이만 명 조금 넘습니다. 지금 보시면 음, 이렇게 증가가 확 되다가 이렇게 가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 현재는. 그래서 정점을 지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미국 코비드 십구 관련입니다. 자, 중요 내용입니다. 한번 체크하시죠. 자, 코비드 십구, 코로나 십구 겨울 뭐라고 써있죠? 재확산, 독감 시즌 겹쳐 더욱 치명적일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가장 무서운 거죠. 자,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렇게 가면서 다 이제 쭉 떨어져야 되는데 겨울 다시 발생할 수 있다. 보통 항체가 생성되잖아요. 바이러스가 있으면. 바이러스 걸리고 나면, 어, 병과 싸워서 항체가 생성이 되는데, 이 지금 코비드 십구는 문제가 이에서 삼 퍼센트만 항체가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죠. 그래서 이거를 이 항체 가지고 연구를 해야 되는데 항체가 별로 생기지 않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자, 오늘 주제인 기업 파산 알아보시죠. 디즈니 무급휴직, 디즈니 직원 십만 명 무급휴직 권고, 코로나로 테마파크 사업 큰 손실. 자, 최대 십만 명의 디즈니 직원들이 무급휴가에 돌입하게 되었다. 자, 왜냐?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안 가죠. 왜? 감염성이 높기 때문에. 감염성.
그래서 테마파크 부서에 있는 일부 직원들에 한하여 무급 휴가를 내렸지만 이후 범위를 넓혀 모든 타부서 사만 삼천 명 직원에게 무급 휴가 조치를 내렸다는 것입니다. 자, 차 업계는 더 직격탄입니다. 코로나로 차 업계 직격탄. 미 포드 일 분기에만 이십억 달러 순손실. 이십억 달러면 얼마죠? 천이백 원 기준으로 이 점 이 조죠. 일 분기에니까 만약 이거를 산술적으로 그냥 어, 이번 분기에는 뭐 이럴 수 있다, 다음 분기까지 이럴 수 있다, 그러면 곱하기 이 하면 사 점 사 조죠. 그런데 겨울에 또 어, 그럼 생각해도 끔찍하죠. 자, 어떻게 회사채 발행을 통해서 보유자금을 늘리겠다. 그런데 이게 삼월 이십육일자일 겁니다. 신용등급을 뭐죠? 투자 등급이 다시 복습을 하면 이렇게 있고 어, 이렇게까지 있는데요. 여기까지가 투자 등급이에요. 투자. 여기서부터는 투기 등급. 얘가 어떻게 됐죠? 비비비에서 비비로 내렸죠. 근데 미국에서 어떻게 하기로 했죠? 회사채를 사주는데 원래는 여기까지 사야 되는데 여기까지 살려주겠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특정 기업들을 살리겠다는 의지가 강력합니다. 대표적인 게 보잉 있고 지금 포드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에스앤피 같은 경우에는 계속 평가를 할 거 아닙니까? 평가를 하겠죠? 근데 여기서 또 하나 더 떨어지면 어떻게 되죠? B. 그럼 이것도 사줄까요? 이거는 퀘스천이죠. 어, 어떻게 할지 보시죠. 자, 중요한 내용이 나오죠. 부정적으로 제시한 것은 공장 폐쇄가 예상보다 길어질 가능성과 경기 침체 우려로 회사의 현금 자금이 마이너스로 떨어지고 유동성이 악화될 가능성, 부채 레버리지가 더 높아질 가능성을 반영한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법인 파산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삼월에 법인 파산이 한 오십삼 퍼센트 늘었다. 이게 이제 사월 조사인데, 자, 전문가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법조계는 오월, 유월부터 코로나 십구, 코비드 십구 영향을 받은 기업들이 회생 파산이 더욱 본격화될 거다. 업계에서는 유월 이후 본격적으로 늘어날 것이다. 그동안은 버텼죠. 버팀. 근데 현금 다 씀.
마이너스 하다가 드디어 못 버티니까 파산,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원유 상품 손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죠. 자, 원유 디엘에스, 이엘에스랑 비슷한 겁니다. D면 실물자산 갖고 하는 거예요. 디엘에스. 자, 이엘에스, 이엘에스는 주가지수 대표적으로 이런 거 갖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디엘에스는 더블유티아이 가격이 대부분 보시면 오십에서 육십 달러 수준에 있을 때 발행한 것으로 마이너스 상태 유가를 고려했을 때 대부분 손실. 제가 그때 설명드렸죠. knock-in이라는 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Knock-in, knock-in. Knock-in이라는 게 발생을 하면 한 번이라도 가격이 뚝 떨어져서 이 knock-in 구간을 들어가면 손실이 확정이 될 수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얘네가 보통은 이제 가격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기간이 지나면 조금씩 낮춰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낮춰주는데, 이 knock-in이 한번 여기 knock-in이 됐다고 해요. 이게 knock-in이라고 생각하세요. knock-in이, knock-in을 뚫었어요. 뚫었는데 어디까지 올라와야 되냐면 요걸 터치를 해야 돼요. 터치 안 하면 어떻게 되죠? 손실. 가능성이 있을까요? 지금 현재? 가능성이 희박한 거죠. 희박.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오십에서 육십 달러가 가야, 어, 경제가 다시 정상화가 되는 겁니다. 현재는 어려운 수준이죠. 이게 얼마라고? 일조 원인 거죠. 여기에 간접적으로 투자한 사람들은, 그리고 최근에 더블유티아이 같은 걸 직접 선물 투자한 사람들은 최근에 buy에 걸어놓은 사람들, 그렇죠. 이십 달러대, 음, 돈이 사라지고 영이 되고 마이너스가 났을 겁니다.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자, 최근 십 일 이내 유가 가격은 지금 보시면, 자, 이때 기록적인 게 나타난 거죠. 십팔 달러. 저점인 줄 알았는데 저점을 안 보인 거죠. 그리고 트럼프, 트럼프와 다른 오펙 국가들이 시그널을 줘서, 어, 지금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트윗. 성가시게 구는 이란 보트 다 쏴버려라. 이렇게 됐고요. 트럼프 유가 올리기. 이란 함정 다 쏴버려.
Hello, 안녕하십니까.
트럼프 트윗에 유가 급반등, 더블유티아이 십구 퍼센트 껑충. 자, 바다에서 이란 무장고성 단정이 우리 배를 성가시게 굴면 모조리 쏴버려 파괴하고 지시했다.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트럼프는 올라야 돼요. 유가가, 유가가 무조건 이렇게 올라야 됩니다. 올라야 자기 기반의 지역이 다시 살아납니다. 왜?
셰일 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십일월이죠. 자, 똥줄 탈 겁니다. 똥줄. 트럼프. 자, 그래서 오펙 플러스 같은 경우에도 대대적 추가 감산 얘기가 나오고 있죠. 러시아 국제유가 폭락 긴급 대책해서 저장고가 포화됐고 국제경제 회복 시기에 불투명성. 그리고 또 이제 더블유티아이 같은 건, 경우에는 이게 선물로만 거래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오월물, 뭐 유월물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이제 사월물 이렇게 쭉 있죠. 이걸 롤오버를 이렇게 시켜, 시키거나 아니면 이게 끝나면 현물로 가져가야 되는데 더 이상 저장고가 없어서 못 가져가겠다니까 다 던진 거죠. 쫙 쫙 쫙 다 던져보니까 이제 마이너스, 어, 상상도 못할 일이 벌어진 거죠. 자, 국제유가는 안정화될 것으로 보고 있다. 안정화돼야죠. 안정화돼야 됩니다. 자, 코비드 십구 중국 책임져라. 얼마냐면 삼경입니다. 삼경. 자, 참고로 우리나라 일 년 예산안은 얼마죠? 오백조 약간 넘죠. 약간 넘. 삼경, 삼경입니다. 손해배상 규모. 자, 미국에서 플로리다주 법원에 만 명을 대리해 칠백, 칠천삼백구십이조, 인도 변호사협회도 무료한다면 중국의 손해배상을 청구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경 뭐 오천조 정도 됩니다. 코비드 십구로 인해서 어떻게 됐죠? 다 셧다운이 됐죠. 그래서 경제가 서클이 돼 있던 게 딱 스탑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출이 발생을 하지 않았고 이것을 못 버틴 기업들이 파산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부터 더 많아질 걸로 예상이 되고, 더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 코비드가, 코비드 십구가 어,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항체가 이에서 삼 퍼센트밖에 안 생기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걸렸던 사람이, 걸린 사람이 다시 재감염되는 사례가 지금 뉴스에서 나오고 있죠. 이것 때문에 그래, 항체가 안 생겨서. 그럼 지금 구십칠 퍼센트 사람들은 한 번 걸려도 안 생겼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다시 재감염되는 거예요. 그럼 결국 뭐냐? 몸속에 바이러스가 남아있어서 다른 사람한테 감염을 시킬 수 있다는 거죠. 더 문제는 올해 날씨가 추워지는 겨울이 되면 다시 올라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이게 다시 이 했던 것이 또 반복되는 거예요. 반복. 그러면 기존에 그래 좀 벌어놓은 게 있어서 좀 버텼죠. 버텨서 이제 파산이 진행되는데 못 버티면 어떻게 되죠? 좀 더 더 빨리 파산이 진행되겠죠. 해결책은 뭔가요? 해결책은 한 가지밖에 없죠. 백신입니다. 백신이 빨리 나와야 이 사태가 다 해결이 됩니다. 자, 오늘 강의 들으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